주담대 변동금리 또 오릅니다. 기준이 되는 코픽스가 두 달 연속 상승했기 때문인데요. 은행연합회에 따르면 10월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는 2.57%, 전달보다 0.05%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지난달 1년 만에 반등하더니 이번 달에도 계속 오른 겁니다. 반대로 잔액 기준 코픽스는 0.05%포인트 하락했지만 문제는 변동금리에 직접 반영되는 신규 취급액 기준이 올랐다는 점입니다. 코픽스는 8개 시중은행의 자금조달 금리를 반영한 지표로 예금, 적금, 은행채 등 금리가 오르면 코픽스도 따라오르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코픽스가 오른 만큼 18일부터 주담대 변동금리도 바로 상승합니다. 예를 들어 국민은행 변동금리는 3.88에서 5.28%포인트에서 3.93에서 5.33%포인트로, 우리은행은 3.77에서 4.97%포인트에서 3.82에서 5.02%포인트로 각각 0.05%포인트씩 오르게 됩니다. 결국 당분간 변동금리 부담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대출 계획 있으신 분들 금리 흐름 꼭 체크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의견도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